부모님의 뜻을 한 번도 거스른 적 없는 착한 아들, 영범. 그는 자신의 인생이 서서히 통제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금명에게 확신을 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아무런 결단도 내리지 못한 채 애매한 태도를 유지하다가 사랑하지도 않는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지친 얼굴로 퇴근하는 영범. 그를 맞이하는 건 초라한 모습으로 소파에 앉아있는 어머니뿐입니다. 벽에는 결혼 사진이 걸려있지만 정작 집안에는 웃음이 없습니다. 영범은 결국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원치 않는 결혼을 했고 그 결혼 생활 역시 행복하지 않았을 것임을 암시하는 장면입니다. 그의 대사에는 지난날에 대한 깊은 후회가 묻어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위한 것이고 나아가 부모를 위한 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광식이 어머니도 처음엔 애순이를 극렬히 반대했지만 결국에는 그녀와 가족이 되어 함께 어울려 살아갑니다. 그러나 영범은 끝내 자신의 행복을 스스로 선택하지 못한 채 새로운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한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 금명은 과거 애순이가 자신을 바라보며 했던 말처럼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걸었고 결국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영범이 결혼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결혼사진 속 얼굴을 보면 예림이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림이는 금명의 학교 친구였으며 은근히 금명을 무시하고 질투했던 인물이었죠. 금명의 성취를 시기하면서도 끊임없이 빼앗으려 했던 그녀는 영범과 이미 친분이 있었으며 함께 식사하는 장면도 등장한 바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영범의 어머니와 예림이는 사람을 돈으로 평가하고 무시하는 태도에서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결국 서로의 조건을 보고 결혼했지만 그로 인해 영범은 불행해졌고 심지어 그 불행을 인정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이 더 나쁜 선택을 피했다고 위안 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 영범이 자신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다면 그는 금명과 결혼했을 것이고 예림이 역시 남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복을 찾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영범과 예림은 서로 닮은 성향을 지닌 채 불행한 관계를 지속하게 된 듯합니다. 반면 금명은 자신과 닮은 사람과 결혼했죠. 바로 충소비입니다. 극장 주인이 뭐라고 하든 자신의 그림을 그려내고 변강쇠와 애마 부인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해 화폭에 담아낸 충소비. 그는 남들에게 휘둘리는 영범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인물입니다. 영범이 아니라 이 사람이야말로 관식이 two였던 것이죠. 처음에는 영범이 관식이 two인 줄 알았지만 결국 속은 달랐습니다. 드라마의 9화 제목 마음은 앵앵앵, 마음은 앵잉잉.
이는 관식이의 시로 짧지만 진정한 사랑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외부 환경과 상관없이 마음만은 수줍고 사랑스럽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처음에는 영범이 관식이 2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충소비가 진짜 관식이 2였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그의 영혼을 갈아 넣은 그림도 인상적이었지만 주인집 딸 앞에서 논고중퇴와 서울대를 비교하며 날리는 팩트 폭격은 그야말로 속이 뻥 뚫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객관적인 조건. 나도 비교할 줄 몰라서 안 했던 게 아니야. 이 한마디로 금명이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펠롱펠롱 겨울에서 군복을 입은 충소비와 버스를 타고 가는 금명이 다시 스칩니다. 이 인연이 이어져 결국 예식장 입장 장면으로 연결되는 듯합니다. 그렇다면 금명이 눈물을 흘린 이유는 원치 않는 남자와의 결혼 때문이 아니라 모든 과정을 지나오면서 감격과 감사의 마음이 북받쳐 흘린 눈물이 아닐까요? 결국 그녀는 자신의 발로 예식장에 입장했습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